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0장 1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하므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벨르홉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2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1000명과 돕 사람 12,000명을 고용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을 쳤고 소바와 르홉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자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그 백성의 남은 자를 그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이매 하닷에셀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 쪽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매 그들이 헬람에 있으니 하닷에셀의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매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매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700대와 마병 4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하닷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사무엘하 10장은 그 후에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8장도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시간의 순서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내용을 연결시켜주는 단순 접속사입니다. 한번 복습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앞에 있는 8장 1절을 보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8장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숙적이었던 블레셋을 몰아냈다는 이야기로 시작했습니다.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온 순간부터 사사시대를 지나 사울 왕 시대 때까지 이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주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 때에 블레셋을 완전히 무찌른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이스라엘을 괴롭혀왔던 모압도 몰아냅니다. 8장 2절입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 암몬을 몰아내는데 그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첫 절인 사무엘하 10장 1절을 보겠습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암몬 족속은 다윗과 평화관계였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 광야로 다닐 때 암몬 왕 나하스는 다윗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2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여기서 은총은 히브리어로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Protection, 보호와 provision, 공급을 베푸는 사랑입니다.
다윗은 요나단이 자신에게 헤세드의 은총을 베풀어 준 것에 대해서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에게 보호와 공급을 베푸는 헤세드의 은총을 주었습니다. 그 문맥과 연결하기 위해 이 암몬의 이야기가 바로 이어서 10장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암몬 왕인 나하스가 자신에게 헤세드의 은총을 베푼 것에 대해서도 나하스의 아들인 하눈에게 헤세드의 은총으로 되갚아 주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하스가 죽었을 때 다윗은 신하들을 사신으로 보내서 조문하고 왕이 된 그의 아들 하눈을 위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암몬의 관리들은 다윗을 의심해야 한다라는 상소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나하스의 아들인 하눈은 다윗의 헤세드, 그 은총을 거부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2절 중반과 3절을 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그러므로 하눈은 조문하러 온 다윗의 신하를 죄인처럼 붙잡고 수염의 절반을 잘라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겉옷은 발목까지 내려오는 옷인데 엉덩이가 보일 정도로 잘라버렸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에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이것이 그 당시의 문화에서 얼마나 큰 수치였는가 하면 이렇게 이스라엘 땅에 나타났을 때 그들은 얼굴을 들지도 못하고 도저히 사회생활을 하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신들에게 새 의복을 주고 수염이 다 자랄 때까지 여리고의 한 지역에 머물다가 올 수 있도록 해줍니다. 5절을 봅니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하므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당한 일은 이스라엘 남자들은 남자도 아니다라는 치욕을 상징합니다. 다윗은 암몬에게 헤세드, 은총과 사랑의 손을 내밀었는데 암몬은 다윗에게 거절과 수치를 주는 것으로 응답을 했습니다. 이것은 곧 전쟁을 의미했습니다. 그런데 암몬 족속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준비하면서 많은 용병들을 영입하기 시작합니다. 사실상 남자가 아니었던 겁쟁이는 암몬이었습니다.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전력의 열세일 것이 판단되자 아람에서 고용한 용병들을 기댔습니다. 암몬이 누구를 불렀는가 살펴보겠습니다. 6절을 봅니다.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여기에 보면 벨롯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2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1,000명과 돕 사람 12,000명을 고용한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소방왕 하닷 에셀이 등장합니다. 이 내용은 8장 3절부터 자세하게 기록이 됐던 바가 있습니다. 8장 3절과 4절에 보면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에셀이 자기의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 다윗이 그를 쳐서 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 아람 나라들의 중심에 있는 나라가 소바였습니다. 이 소바가 이스라엘에게 패배한 내용은 8장에 이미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의 정황을 좀 더 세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암몬의 하눈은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 여러 나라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다윗은 군대 장관 요압을 필두로 해서 이스라엘 군사들을 출정시킵니다. 7절입니다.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그런데 암몬 자손은 성 안에서 이스라엘과 싸우지 않고 성을 나와서 성문 앞에 진을 칩니다. 그리고 다른 연합군들과 작전을 짜서 이스라엘 뒤에서 공격하도록 진을 치라고 얘기했습니다. 8절입니다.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을 쳤고 소바와 르홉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암몬 군대는 성문 앞에 있고 아람 군대는 저 뒤에 들판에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여차하면 암몬이 성 안으로 도망칠 수 있는 계획입니다. 실제로 이번 전쟁에서 암몬은 성 안으로 다시 숨어들어 위기를 모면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이제 11장과 12장에서 이 암몬은 이스라엘에게 완전하게 전멸을 당할 것입니다. 암몬은 이스라엘 사신들의 수염을 자르며 이스라엘 군대는 남자도 아니다라고 했지만 정작 진짜 겁쟁이들은 이 암몬 군사들이었습니다. 처음에 전쟁 상황은 이스라엘에게 매우 불리했습니다.
우선 수적으로 큰 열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전략도 이스라엘보다 그들이 앞서 있었습니다. 성문 앞에 암몬 군대가 진을 치고 있고 뒤편 들판에는 아람 군대가 진을 치므로 이스라엘 병사들은 적들 사이에 고립되고 만 것입니다. 이때 요압은 군대를 두 그룹으로 나눕니다. 9절입니다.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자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군대 장관 요압은 자신을 필두로 해서 병사들 가운데 엄선한 자들을 아람 사람들, 즉 뒤편의 사람들과 싸우게 했는데, 요압이 볼 때 암몬 사람들은 겁쟁이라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암몬에 대해서는 동생인 아비새 장군에게 맡겨서 싸우라고 지시했습니다. 10절입니다. 그 백성의 남은 자를 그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그리고 이 두 그룹의 전략은 한쪽에 밀리면 그때는 서로 도와주자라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즉 요압이 아람에게 밀리면 동생 아비새가 돕고, 반대로 아비새가 암몬에게 밀리면 자기가 돕겠다라고 했습니다. 11절입니다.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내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그런데 이 전투에서 요압이 아람 세력과 싸워 승리합니다. 13절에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겁쟁이 암몬은 연합군인 아람 세력이 도망하자 성 안으로 도망을 칩니다. 14절입니다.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러자 아람 세력의 대표적인 나라 소발의 하닷에셀 왕이 아람 사람들을 모으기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15절과 16절입니다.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임에 하닷에셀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 쪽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매 그들이 헬람에 이르니 하닷에셀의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이제 아람 세력과 이스라엘 간의 전쟁이 이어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전쟁이 시작되려는 순간에 이 큰 전쟁에는 다윗 왕이 직접 출정을 했습니다. 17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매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여기서 그는 다윗이죠. 요단을 건너 헬람의 이름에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이 전쟁에서 아람은 큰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700대와 마병 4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이 전쟁의 결과는 아람의 여러 나라들이 힘을 잃고 각자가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고 조공을 바칩니다. 그리고 다시는 암몬 족속을 돕지 않습니다. 19절입니다. 하닷에셀에게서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이 암몬 족속은 이제 11장과 12장에서 완전히 이스라엘에게 점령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는 앞뒤로 고립돼도 하나님의 사람은 승리한다입니다. 왜냐하면 승리를 주시는 분은 만군의 여호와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위에 있는 12절을 보겠습니다. 10장 12절에 보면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이것은 군대 장관 요압이 했던 말입니다. 비록 전략적으로 잘못 판단해서 앞뒤로 고립되었어도, 즉 수적으로 열세였고 전략적으로 실패했지만 요압은 다윗과 같이 이 전쟁의 성패는 우리 여호와께 달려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요압과 같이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잠시 잘못된 판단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만군의 여호와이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반드시 승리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달으라고 오늘 이 본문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인생 가운데 어떠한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그 승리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주를 믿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두 번째 교훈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사람을 조롱할 수 없다입니다. 언제 조롱할 수 없습니까? 우리의 힘이 강할 때입니까? 우리의 조직이 강할 때입니까? 우리가 돈이 많을 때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룩할 때입니다. 오늘 본문의 10장은 내일 보게 될 11장과 문맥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11장은 어떤 내용인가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통죄를 저지르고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든 살인교사죄를 저지른 사건입니다. 이 일로 다윗은 원수들에게 조롱을 당했고, 그리고 단순히 이 세상 사람들에게만 조롱당한 것이 아니라 그 배후에 있는 사탄에게 조롱을 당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땅에 떨어뜨리는 일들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우리가 가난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한다. 좋은 대학에 진학하지 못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한다. 진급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다. 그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거룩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못하는 것이고, 거룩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땅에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10장과 11장은 연결되어 있다면 그 중간에 있는 말씀이 11장 1절 말씀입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라고 하며 이제 앞으로 있게 될 지붕 위에서 벌어진 밧세바 사건을 보여줍니다. 다윗이 전쟁에 출정하지도 않고 부하들만 나갔어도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전쟁에서 계속 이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한가하게 지붕에 올라가 음란의 죄를 저지르고 살인교사의 죄를 저질렀을 때 그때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땅에 떨어지고 조롱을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산다면 이 말을 어렵게 표현할 필요가 없습니다. 거룩한 삶이 꼭 영적으로 뭔가 신비한 것을 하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한 삶이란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일하고 정직하고 타인에게 고통을 주지 말고 약속을 지키는 사람, 그것이 거룩한 사람입니다. 그런 도덕적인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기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의 놀라운 승리와 함께 이제 다윗이 죄짓고 거짓말하고 남을 곤경에 몰아넣고 그렇게 했을 때 얼마나 큰 결과가 나왔는가를 보여주기 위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언제나 승리할 수 있고 언제나 조롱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내가 뭔가를 많이 가질 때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거룩한 사람이 됐을 때입니다. 이것을 기억할 수 있다면 우린 다윗과 같이 어느 형편에서든지 다시 돌아와서 이겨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타인을 만났을 때 성실하고 정직하고 약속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감으로 다윗과 같은 승리가 우리에게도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4월의 공동 기도 제목은 첫째, 선교의 영역을 넓혀주소서. 둘째, 선교를 지원하는 동역자들을 세워주소서. 셋째, 4월 30일 장애인 가족 초청 행사를 잘 준비하게 하소서. 넷째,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귀한 은혜 받게 하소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